네, 이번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A형 이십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식을 만족한다. 어디서 많이 봤죠? 에프엑스 무슨 수? 마이너스 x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네? 마이너스의 부호가 다 살아야 돼요. 다항함수에서 생각할 수 있는 함수, 얘 원점 대칭함수면서 모든 차수가 다 무슨 차수만 갖고 있다? 홀수 차수만 갖고 있는 그런 함수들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gx 함수는 무슨 함수인데 마이너스 x를 넣든 x를 넣든 함수값이 항상 같아. 얘는 y축 대칭 함수가 될 것이고, 즉 마이너스의 부호들이 다 플러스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에요. 마이너스가 사라지잖아. 그쵸? 그래서 얘네들은 무슨 차수로만 이루고 있다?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지고 있는 다항함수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다 라고 했어요. 자, 에프엑스는요. 에프엑스 무슨 함수? 얘는 y축 대칭 우함수. 그 다음에 에프엑스, 아, 에프엑스 완전 대칭이었죠. 기함수. 그 다음에 지엑스가 무슨 함수? y축 대칭 함수에서 우함수가 되는 거겠죠. 걔네들을 곱했어. 그럼 무슨 함수가 될까요? 자, 요거 이제 잘 모르는 친구들은 정리해 보셔야 돼요. 얘가 기함수인지 우함수인지를 따지는 일은 마이너스 x를 넣어보면 된다. 자, 그러면 f의 마이너스 x 곱하기 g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만들어질 것인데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원점 대칭 함수였었고요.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x는 gx와 같은 우함수였었죠. y축 대칭 함수. 그럼 결론은 뭐야? 마이너스 x를 넣었더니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요. 얘가 지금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 얘도 지금 무슨 함수구나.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기함수가 되겠구나. 즉 원점 대칭 함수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조건 가지고서는 적분 구간을 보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자, 요게 힌트예요. 항상 정적분 구간에 저런 식으로 대칭인 형태가 등장을 했다 라고 한다면 안에 있는 함수가 무슨 함수인지를 찾아보셔야 돼요. 근데 실제로 h prime x는 h가 기함수였잖아요. 기함수를 미분했어. 그럼 무슨 함수가 되죠? 홀수 차수를 다 미분하게 되면 차수가 하나씩 떨궈지면서 짝수 차수만 남게 될 거잖아. 그쵸? 그래서 h prime x 기함수 미분하면 얘는 무슨 함수? 얘는 우함수가 됩니다. 짝수 차수로만 지금 남아져 있어요. 근데 x 더하기 오라는 값은 얘는 기함수 더하기 오는 상수함수기 때문에 우함수예요. y축 대칭함수 짝수로 보셔야 돼요. 아무 함수도 아니야. 그쵸? 그러면 쪼개볼까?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 곱하기 h prime x 플러스 오 곱하기 h prime x 얘를 적분하는 일이 될 것인데 얘는 그대로 우함수에다가 상수 곱한 거니까 그대로 우함수가 될 것이지만 얘는 뭐가 돼요? 얘 또 우함수 곱하기 x의 홀수차 기함수잖아. 그쵸? 근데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무슨 함수라고요? 얘는 지금 기함수, 원점 대칭함수가 됩니다. 원점 대칭함수는 이런 대칭인 구간의 정적분 값이 얼마가 된다? 영으로 날아가 버리죠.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어진 조건이 뭐냐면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오 곱하기 h prime x라는 요 정적분 값이 걔가 십이구나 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 약분시켜주면 얘가 지금 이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h prime x는 무슨 함수였었으니까 우함수인 거니까 이런 대칭인 구간은 뭐랑 똑같냐면은 영부터 삼까지 두 배를 한 값과 같은 값이 될 겁니다. 걔가 지금 이라는 소리겠지. 괜찮죠? 그래서 이가 또 약분을 하면은 얘가 또 일이라는 소리가 될 건데 적분하는 거 이제 어렵지 않잖아요? h 뭐를 미분하면 h prime이 돼? hx죠. 음. 그래서 hx 영부터 삼까지 적분해주면 얘는 에이치 삼 마이너스 에이치 영 얘가 얼마다? 일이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럼 문제는 에이치 삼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에이치 영은 또 뭔데? 자, 에이치엑스는 무슨 함수였었다고요? 얘는 기함수예요. 원점 대칭인 함수고 다항함수기 때문에 연속이죠. 모든 실수에서 연속입니다. 그러면 항상 무슨 점을 지나게 돼? 에이치 영은 영, 원점을 지나게 돼요. 원점 대칭 함수가 연속함수다. 그러면은 원점을 지난다. 그래서 에이치 영은 지금 얘는 그냥 영이 되겠구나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에이치 삼 값은 얼마가 되겠다? 얘는 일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